석유와 같은 에너지 자원은 어떻게 우리 곁에 오는지, 뉴스에 나오는 날씨 예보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지, 하늘에 떠있는 저 별은 지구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역동적인 지구의 모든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지구시스템과학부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구시스템과학부 일 학년에 입학하게 되면 지구 전반적인 내용의 지구시스템과학이라는 전공을 배웁니다. 또한 전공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물리학, 화학, 수학, 생명과학 등의 교양을 미리 공부하게 됩니다. 이 학년 때부터는 세부 전공으로 나뉘어 본격적인 공부가 시작되는데요. 지질학 전공, 천문대기과학 전공, 해양학 전공 총 세 개의 분야로 나뉘게 됩니다. 먼저 지질학 전공에서는 화석을 통해 과거에 살았던 생물들을 연구합니다. 지구의 역동적인 변화에 의해 지각이 이동되거나 변형되는 현상을 연구하기도 합니다. 최근 국가적 해결 문제로도 대두되고 있는 지진과 화산에 대해서도 연구합니다. 우리 대학은 지질학 관련 학과 중 상위권 대학으로 우수한 교수진과 우수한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천문대기과학 전공에서는 이론적 탐구, 수치모형 계산, 관측자료 처리 및 분석, 각종 실습 등을 통해 천문 혹은 대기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독자적 연구 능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해양학 전공은 울릉도, 독도 및 동해를 관할하는 경상북도 유일의 해양 전문 교육기관인데요. 물리, 화학, 미생물, 해양생태, 해양생명공학 등 세계적으로 경쟁력을 갖춘 젊고 우수한 교수님들께 가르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지질학 이외에도 어, 유명한 전공 동아리가 있다면 천문대기과학 전공 동아리에 코스모스라는 천체 관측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 제이과학관 옥상에 가면 다양한 천체 관측을 할 수 있는 기기들이 많은데요. 그 기기들을 통해서 이제 별이나 행성 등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제주도로 여행을 갔었어요. 그래서 제주도 수학여행에서 지삭개 주상절리를 봤는데 마치 바다 위에 쌍쌍바가 있는 것처럼 주상절리가 뻗어 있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해서 지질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주도 지삭개 주상절리를 보고 나서 너무 신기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소논문을 쓰면서 공부를 하기도 했고 관련 책을 찾아보면서 저희 학교, 저희 학과 교수님들의 저서를 읽게 되어서 우리 학교에 입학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구시스템과학부의 새 전공은 순수과학이면서도 응용과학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다른 분야로 손을 쉽게 뻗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지질학 전공에 배정을 받게 되면 일정 인원의 학생이 교직이수가 가능한데요. 교직이수를 마치게 되면 중고등학교 지구과학 교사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다른 친구들이 이제 흰색 가운을 입고 실험실에서 공부를 할 때 저희는 해머와 배낭을 메고 산을 탑니다. 산을 타면서 이제 돌을 채취하기도 하고 아니면 화석을 발견하면 어, 신봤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기도 하죠. 지구 시스템 과학은 다학제 학문입니다. 즉, 폭넓은 과학적 지식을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많은 학생들이 다른 과학은 어렵고 재미가 없지만 지구과학은 쉽고 재미있어서 전공으로 선택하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지구 시스템 과학은 물리, 화학, 생명과학, 수학 등 모든 분야의 총집합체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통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이 과목들이 지구 시스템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고민해보고 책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에스에너지, 삼성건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화 같은 사기업체는 물론 국립천문대, 기상청, 한국수력원자력, 한국석유공사와 같은 정부 및 공공기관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교직이수를 한 졸업생이라면 중고등학교 지구과학교사가 될 수 있겠죠? 더 나아가 석사, 박사과정에 심도 깊은 공부를 하게 된다면 한국지질자원연구원, 극지연구소, 한국천문연구원 등의 연구원으로서 책임을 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라면 음, 부모님과 같이 국가지질공원을 간 적이 있는데 부모님이 이제 되게 신기한 지형을 보고 저 지형이 뭐냐고 물으셨었는데 제가 다행히 아는 내용이었어가지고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의 터전인 지구, 더 나아가서는 우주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현상에 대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자연과학대학 지구시스템과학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구시스템과학부 지질학전공 학생 리포터 김수연이었습니다. 안녕!